대한민국 소상공인을 응원합니다. 소상공인 화이팅!
대한민국 소상공인을 응원합니다. 소상공인 화이팅!
대한민국 소상공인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대한민국 소상공인을 응원합니다. 소상공인 화이팅!
대한민국의 소상공인을 응원합니다. 소상공인 화이팅!
대한민국 소상공인 여러분 화이팅!
네, 대한민국 소상공인을 응원합니다. 소상공인 화이팅!
대한민국 소상공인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대한민국 소상공인을 응원합니다. 소상공인 화이팅!
대한민국 소상공인을 항상 적극적으로 응원합니다. 소상공인 화이팅!
대한민국 소상공인 여러분, 여러분을 아낌없이 응원합니다. 여러분, 화이팅!
대한민국 소상공인 여러분, 화이팅!
대한민국 소상공인들을 응원합니다. 소상공인들 여러분 화이팅!
대한민국 소상공인을 응원합니다. 소상공인 화이팅!
대한민국 소상공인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대한민국 소상공인을 응원합니다. 소상공인 화이팅!
대한민국 소상공인을 응원합니다. 소상공인 화이팅!
대한민국의 희망, 대한민국의 소상공인을 응원합니다. 소상공인 여러분 화이팅!
대한민국 소상공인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대한민국 소상공인을 응원합니다. 소상공인 화이팅!
정의당이 대한민국 소상공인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대한민국 소상공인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전국의 소상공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회의장 정세균입니다. 제2회 대한민국 소상공인 주간의 개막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전국 700만 소상공인의 꿈과 희망을 담은 이번 행사가 열리기까지 많은 애를 써주신 소상공인연합회 최승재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바쁜 생업 속에서도 전국 각지에서 함께해 주신 소상공인 여러분들께도 감사와 환영의 인사를 드립니다. 결실의 계절 가을이 왔지만 우리 경제의 든든한 버팀목인 소상공인 여러분께서 체감하는 계절은 초겨울 날씨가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봄을 이기는 겨울이 없듯 우리가 함께 힘을 모으면 반드시 한겨울 찬바람도 이겨낼 수 있다고 믿습니다.
올해로 두 번째 열리는 소상공인 주간의 주제는 함께 만드는 우리 동네, 함께하는 대한민국입니다. 오늘부터 일주일간 전국 각지에서 소상공인 기능경진대회, 1등 가게 공동 세일전 등 다채로운 행사로 채워질 이번 소상공인 주간은 명실상부한 전국 소상공인의 한마당 축제입니다. 이번 행사를 계기로 소상공인의 권리가 제대로 보호받는 사회, 땀 흘려 일하는 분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는 사회를 위해 우리 힘을 모아 나갑시다. 20대 국회도 소상공인에게 힘이 되는 국회가 되도록 더 많은 관심과 노력을 기울여 나가겠습니다. 대한민국 소상공인을 응원합니다. 소상공인 파이팅!